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쌍용자동차의 모델 중 올해 11월까지 국내 누적 판매량에서 20위권 안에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라는 소식을 얼마 전 전해드렸었죠. 출시와 동시에 엄청난 인기몰이 중인 토레스는 출시가 올 하반기부터였기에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의 판매량으로 순위에는 들지 못한 것입니다. 현재는 한 달에 4,000에서 5,000대가량이 판매되고 있어 올해도 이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올 연말쯤이면 탑10 안에는 무난히 진입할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토레스를 제외하면 쌍용자동차에 이렇다 할 베스트 셀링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이겠죠. 쌍용자동차의 빠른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라도 다양한 차종들의 견인이 필요해야 하는 시점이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은 것입니다. 현재 쌍용자동차의 독점과도 같은 픽업트럭 시장마저 연이은 글로벌 수입 픽업트럭의 공세와 현대기아의 픽업트럭 개발 소식에 풍전등화 앞인 것 역시 위기라면 위기일 텐데요. 물론 올해 토레스 기반 전기차 U100이 등장한다고 하지만 이 역시 토레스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 위장막 테스트 차량에서도 목격되었지만 거의 동일한 모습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며 신차지만 신차 같지 않은 느낌으로 과연 얼마나 효과를 일으킬지 의문이기도 합니다. 거기다 올해 쌍용자동차의 사명을 KG모빌리티로 변경이 예고되고 있어 쌍용자동차만의 팬덤층 역시 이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보니 2023년 역시 쌍용자동차에겐 쉽지 않은 한 해를 예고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쌍용자동차, 아니 KG 모빌리티로서 국내 시장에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금보다는 좀 더 다양한 차종들이 개발되어야 하는 과제에도 직면한 것인데요. 토레스 역시 쌍용자동차에서 과거 생산되었던 무쏘의 헤리티지를 계승한 차량으로 개발된 만큼 현재는 사라지고 없지만 과거의 쌍용의 모델들의 부활 역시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닌 셈이죠. 2024년 코란도의 후속으로 점쳐지는 KR10 역시 그런 의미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체어맨, 카이런, 액티언, 로디우스, 코란도 투리스모 등 한 시절을 풍미했던 쌍용자동차의 모델들이 떠오르는데요. 그중 가장 아쉬운 모델 중 하나를 꼽으라면 대형 RV인 로디우스와 코란도 투리스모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카니발이 독식하고 있는 미니밴 시장의 유일한 대항마였던 차종들이었죠. 특히 코란도 투리스모는 2013년 2월부터 2019년 7월까지 생산되었던 가장 최근 단종된 모델들로 현재도 공도에서 종종 목격되고 있는 차종이기도 합니다. 사실 쌍용자동차는 2020년 3분기 코란도 투리스모 신형 코드명 A200과 2021년 2분기 중형 SUV D300으로 출시할 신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영 악화로 신차 프로젝트가 전면 중단되면서 개발은 멈춰섰던 것인데요. 하지만 이번 KG 모빌리티로서의 사명까지 바꿔가며 쌍용자동차의 장점 빼고는 모두 바꾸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뭔가 다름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KG 모빌리티로서의 신차 프로젝트가 필요한 시점이 된 것이죠. 그래서 최근 전면 중단되었던 신차 프로젝트가 재가동 카드를 KG 모빌리티로서 시작과 함께 다시 만지작거릴 수 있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업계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첨언하며 거기에 전동화 모델로의 재설계하는 것도 시대의 흐름과 맞물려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내다보고 있는데요. 코란도 투리스모는 로디우스의 부분 변경 모델로 한때 기아의 카니발을 위협할 정도로 판매량이 좋았던 쌍용의 효자 모델이었습니다. 처음 출시 당시만 해도 중국차 같다, 카니발에 비해 뭔가 아쉽다라는 평들이 많았지만 2013년 2월 출시 첫해 판매량은 카니발을 이기는 등 쌍용 자동차의 몇 안 되는 성공 차종 중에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14년 카니발이 바로 3세대 카니발을 출시하며 잠시 잠깐 떠났던 소비자들은 다시금 카니발로 몰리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면서 코란도 투리스모는 뚜렷한 하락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국내 유일 후륜 기반 사륜 미니밴으로의 장점을 어필했지만 국내에서의 사륜은 큰 장점으로 작용하지 못했고 오히려 로디우스의 플랫폼을 그대로 사용하다 보니 카니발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를 달지 못한 점이 아킬레스건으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코란도 투리스모는 슬라이딩 도어보다는 승하차 시 스윙 도어의 안전성을 어필했지만 카니발의 슬라이딩 도어의 편리성을 맛본 소비자들로서는 4열 11인승 차에 스윙 도어는 용납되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결국 일반 스윙 도어의 안전성은 오히려 코란도의 투리스모에게는 독이 된 셈이 된 거죠. 그리고 몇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며 재기를 꿈꿨지만 카니발의 벽은 높았는데요. 결국 2019년 9월부터 시행된 유로 6의 규제에 맞추기 어렵다는 판단하에 그보다 두 달 앞인 7월에 생산이 중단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쌍용자동차의 미니밴은 영원히 역사 속으로 사라지나 싶었지만 다시금 전혀 새로운 플랫폼 기반으로 A200이라는 프로젝트명으로 코란도 투리스모 후속 모델을 개발하려 한 것인데요. 이 카드가 경영 악화로 중단되었지만 재가동된다면 토레스와 마찬가지로 디젤 powertrain은 제외하고 가솔린과 전기차 모델로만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프로젝트명 역시 A200이 아닌 다른 프로젝트명으로 바뀔 가능성도 제기되면서 말이죠. 어쩌면 KG 모빌리티로 사명을 바꾸고 신차 개발을 진행하는 차종 중에 하나로 의미를 부여하려 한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정말 코란도 투리스모 후속으로 또 다른 미니밴이 등장하게 된다면 카니발의 독주 속에 새로운 경쟁자로서 충분히 가치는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중형 SUV군의 산타페를 토레스에서 밀어낼 줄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지각 변동처럼 말이죠. 과연 KG모빌리티 첫 미니밴은 탄생할 수 있을지 무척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오늘은 쌍용자동차가 35년 만에 사명을 바꾸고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시점에 그동안 사라졌던 모델들이 소환될 조짐이 보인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